당신 교사였어?
너 젖었냐?
응. 그럼 그 옆은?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1학년 그 복장으로 학생이라고? 그 낯설게 만들기, 낯설게 하기, 낯설게 하기 막. 교사가 이런 차림의 학생이랑 같이 다닌다고? 야, 정확하게 맞는 말 했네 얘가. 어? 자, 그래서 밀레니엄 친구들과 어과초 친구들이 어떤 일을 벌일지, 자, 어떤 게임판을 치고 다닐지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정확한 시간이 찾아왔네. 기다리면서 시간을 낭비할 필요도 없으니까 좋아. 부장이 마련해준 병실이야 확보한 조종자들을 데려온 장소이기도 하고, 지금은 약간의 문제가 발생하긴 했지만서도. 약간의 문제? 뭔 일이라도 있어? 이런 거 직접 보여주는 편이 보다 확실하겠지. 없어! <laughs> 아무도 없어! <laughs> 어디 갔어 다들? 바로 그게 문제야. <laughs> 아니 왜 불렀니 그럼 나를. <laughs> 선생님에게 연락을 취한 뒤 돌아오고 보니 보다시피 아무도 없었거든. 어쩌라고. <laughs> 너희들이 하면 되잖아 그러면. 그리고 내가 확인한 바로 셋 중에 한 명은 이송 과정에서 무의식 중에 전기를... 예? 전기가 이렇게 쾅쾅쾅 소리가 났었어? 응, 방금 전 소리와 동일한 소리였어. 아니 <laughs> 이게 방금 전에 어디 봐서 전기 소리야 씨. 이거는 그냥 빠따로 내리친 소리 아닐까 이거는? <laughs> 에이미와 함께 서둘러 폭발 소리가 난 곳으로 달려왔다. <laughs> 진짜 노예야 노예. 이 정도면은. 야, 내가 이제는 사오리한테 배빵 맞았는데 이제는 전기로 이제 전기 고문 당해야겠니 이제. 오, 야, 애가 좀 슬림하다 애가. 아, 여기 고등학생들은 빵빵하지만 여기는 중학생이라 농농하다고요? 아니 애초에 여기는 어디야? 학원도시에서는 이런 장소를 본 적이 없는데. 아 맞다, 어과초가 학원도시였지. 아, 그 설정이 겹치는구나. 다니고 머리 위에는 이상한 걸 띄우고 다니고. 어? 쟤도 머리 위에 뭐 있네? 잠깐만, 쟤는 이 세계에서 왔는데 이거 있고, 나 선생도 이 세계에서 온 거 아니야? 선생은 왜 테일러 없음 근데? 이것도 인디언 포커에, 아, 인디언 포커는 또 뭐야? 이건 원작 설정인가 보네. 아, 인디언 포커가 복제 인간이라고 생각하면 편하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역시 이거 원작을 아는 사람이 있어야 돼. 응? 선생님이라고? 왜? 그쪽에 어른 선생님이라고? 당신 교사였어?
너 젖었냐?
응. 그럼 그 옆은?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1학년 초연상 특무부의 이즈미모토 에이미. 학생? 아, 생각해보니까 맞네. 그 복장으로 학생이라고? <laughs> 설마 여기서 그 의문을 낯설게 만들기, 낯설게 하기, 낯설게 하기 막. 교사가 이런 차림의 학생이랑 같이 다닌다고? 야, 정확하게 맞는 말 했네 얘가. 어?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게 맞아. <laughs> 교사와 학생이라고 누가 믿겠냐 진짜 이거를. <laughs> 솔직히 여러분이 보십시오. 지나가다가 이런 애 보면 성인이라 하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고등학생이라 하겠습니까? 이거 어디 봐서 고등학생이야. 오케이. 키보토스에선 키보토스의 법. <laughs> 진짜. 우리는 우리 동대는 맨날 울려 총성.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왜? 뭐 복면이라도 쓰고 댕기게? 캐버터스의 상식을 받으러 갈 거야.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 <laughs> 진실의 방으로 가? 다른 세계에서 온 초능력자들을 위한 총이라니 어지간해서는 얻기 힘든 기회잖아? 얘는 무슨 총 쓰려나? 뭐야, 진짜 총이야? 나더러 이걸 들라고? 진짜 총 들었네? 야, 내 총은 <laughs> 내 총은 왜 안 만들어주냐? 야, 내 방탄복은, 야, 방탄복은 만들어줄 수 있잖아. 어이씨, 얘도 나쁜 놈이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나한테는 아무것도 안 만들어줘. 진짜 아로나 하나밖에 안 만들어주네. 아로이 똥아로나 진짜요? 100연차 동안 삼성 단 한 개도 안 주고 올블루만 띄운. 아이, 진짜 열등한 센세 그냥 죽으라니. 선생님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난 미사카 씨와 달라서 다짜고짜 싸움을 걸거나 하진 않거든. 얘는 중학생인데 왜 빵빵해요? 근데 쟤는 남친 있어요? 진정하자. 중학생이야, 중학생. 딱 봐도 이곳에서 우리는 야, 이방인이잖아. 조금 경계심을 가져야 되는 게 어떨까? 미사카 씨는 사이가 좋은가 보네. 전혀 아니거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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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그러니까 그거네요. 쇼코 미사키의 남친이 미사카 미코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딱딱 남자같이 생겼네. 그러니까 얘 딱딱딱 남자 같네, 남자 같네. 남자친구, 여자친구. 아이, 참 보기 좋다. 아, 그리고 세 번째 사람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어. 이미 부장이 연락해서 같이 만난 상태래. 어? 그래? 이 세계 <laughs> 엄청 좋아하네. 그러니까요. 사텐 루미코 얘는 능력 없다며요. 야, 그런데도 이렇게 밝은 미소를 띠면서 이렇게 어떻게든 세상을 긍정적으로 살아가려는 것 봐. 얘 진짜 기특하지. 얘 진짜 기특하네. 어라, 미사카씨? 아는 사이야? 이 친구 뭔가 친근한 느낌이네. 아, 뭐야, 사텐씨였구나. 하하, 왜 그렇게 한숨을 쉬는 거죠? <laughs> 얘 표정 왜 이래? <laughs> 귀여워 진짜. 여기서 쿠로코가 왜 나와? 쿠로코? 쿠로코가 나와? <laughs> 여기? 시라이 쿠로코가 주인공인가 보지? 아, 전이를 일으키는 설비예요? 조심해야 될 건 드론이 아니라 바로 다른 시공간과의 뒤섞임입니다. 오, 멀티버스. 걱정하지 마, 나만 믿어. 당연하지. 나는 초천재 슈퍼 선생님이라고. 아우, 진짜 네이밍 센스 봐. 마음에 들어. 응? 어라? 방금 뭔가 기계 소리 같은 게 나지 않았어요, 분명? 어? 어? <laughs> 또 났다? 이게 에이미가 말했던 슬슬 하나 둘씩 나타나는 건가? 응, 맞아. 폐허의 오토마타들. 좀 더 강력한 화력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미코토씨, 저희가 만들어드릴 레일건이에요. 어어? 나? 지금쯤이면 충분히 전력이 충전됐을 거야. 그 총의 발사 모드를 레일건으로 바꾸면 돼. 부담스럽게 뭐 하는 거야? 알았어, 알았다고. 이 총의 모드를 바꾸면 된다 그랬지. 이건가? 이렇게 하면 되나? 서둘러. 꽤 몰려들었으니까. 알았다고, 보채지 마. 어? 어우, 브금 바뀌었다. 와. 모드 변경 끝. 쏜다! 했는데 못 쏘면 어떻게 됨? 발사! 뭐야, 진짜 쏘네?
아니었네. 시간이 없어. 다른 수가 없다면 일단 이 길을 폭탄으로 무너뜨리고 비루트로 가야 돼. 별 수 없나? 미사카, 그건 동전? 주머니에서 동전을 꺼냈어? 초필살기 들어간다. 컨디션이 평소처럼 좋진 않지만 한 발 정도는 집중하면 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 발 정도는? 뭘 쏜다는 거야? 자자자, 모두 뒤로 나오세요. 가까이 있으면 위험해요. 물러서세요. <laughs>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오, <laughs> 드디어 보여주나? 바로 간다. 오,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야, 우리 애들 멍청이였어? <laughs> 우리 애들 왜 이렇게 멍청해? 우리 애들이 졌어. 우리 애들이 이상한 걸 만들었어. 우리 애들이. 야, 히비키 눈 동그래진 것 봐, 이거. <laughs> 우리 이런 표정이 있었나? 그렇네, 저거를 막아야 되다 보니까. 정말 조금만 나가면 되는 코앞인데 여기까지 처음부터 다시 와야 한다고요? 뭐야? 사텐! 사텐 뭐야 얘? 저걸 부수면 된다는 거죠? 저것만 부수면 어떻게든 된다는 거죠? 그런 거라면야 제가 직접 때려 부수면 되죠. 얘가 진짜 관계 아닐까? 키보더스에서 잘 살아남을 것 같다 얘는. 와, 아주 경쾌한 땅 소리가 났는데? 설마 해결된 건가? 이렇게 쉽게? 야, 이게 원래 사망 플래그인데 진짜 해결이 됐을 것 같아. <laughs> 뭔가 생각보다 너무 쉽게 해결된 듯한. 미사카씨, 플래그였네. 아, 진짜. 기기는 작동했어. 작동 방향이 반대로 꼬였을 뿐. 보내는 걸 멈춘 게 아니라, 오히려 불러오는 쪽. 네? 왜 얘네들이 왜 다 나오냐, 여기? 죄송한데 어디까지 나오죠? <laughs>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 얘네들이 왜 나와, 이거 갑자기. <laughs> 야, 여러분, 기계 때려 부수면 안 돼요. 자, 고치겠답시고. 자, 때려 부수면 안 돼요. 자, 여러분, 멀티버스가 생깁니다. 자, 뭐야 이게? 대체 이것들은 다 뭐하는 녀석들이야? 대체 어디서 튀어나온 녀석들이냐고? 선생님 뭐라도 좋으니까 방법 없어? 전부 선생님 친구들이라며. 뭐? 친구는 아니냐고? 아니라고? 오히려 싸워본 적이 있는 상대들? 적이었냐? 키보더스에 적이 어딨어? 내가 최강자야, 내가 최강자. 방법은 다 쓰는 수밖에 없어. 나는 항상 총과 무력으로 왕의 자리에 올랐다. 얼마면 돼? 3분? 아니 5분 정도면 어떻게든 할 수 있겠지? 쇼코? 얼마면 되냐니? 당연히 멈추고 있을 시간 이야기지. 얼마나 길면 되냐고. 쇼코! 그런 표정 짓지마 미사카씨. 이쪽은 딱히 좋아서 하는 게 아니거든. 하지만 미사카씨의 말대로 돌아가지 않으면 곤란한 건 모두가 다 마찬가지니까. 그런 의미에서 아주 아주 조금은 보여주는 수밖에 없겠네.
와, 너 나중에 아카리가 되라. 더 성장해서 아카리가 되렴. 뭐 무슨 사람들이 모두 멈췄어? 시간 정지? 아, 아니야. 사람들만 멈춘 건가요? 과연 이해했어. 초능력이라는 게 이런 얘기였구나. 그치, 쟤는 정신지배 능력인가 뭐 이런 게 있다고 했으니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럼 설비를 가동하겠습니다. 뭐야, 이건 또 빛이. 아이고, 다시 원래 있던 대로 돌아간다. 왜? <laughs> 다 가네, 다 가네. <laughs> 이제 원래 있던 대로 가. 원래 있던 대로. 오, 우리 진짜 성공한 거야? 그러네. 솔직히 진짜로 될 거라고 생각하면 달려든 수리는 아니었는데. 원래 시간 제한이 있어야 일도 잘 되는 법이더라고요. 맞아, 원래 똥줄을 타야 좀 잘 돼, 원래. 어? 아, 맞아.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이것도 좀 괜찮을까요? 뭐야, 총 다시 주나? 보관 정도는 부탁드려도 괜찮겠죠? 잘 놀다 갔다라는 의미로. 미사카 씨랑 쇼코 씨도 어때요? 어차피 여기 버려질 거? <laughs> 버려질 거? <laughs> 그럼 진짜로 잘 놀다가 갑니다. 자. 아이고, 진짜 가는구나. 아이고, 이 연출 되게 최종편 이후로 되게 오랜만이다. 아이고. 아이고, 시나리오 팀 이거 쓰면서 울었을 것 같다, 야. 이거 쓰면서. 애들 어떻게 보내. 아, 자, 이렇게 어떤 과학의 청춘 기록이라는 블루아카이브의 두 번째 콜라보였던 블루아카이브 어과초 스토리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우, 참 재밌었네. 그래, 콜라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학생들 활약도 좀 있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 콜라보 캐릭터들이 진짜 <laughs> 참 재밌게 잘 나온 것 같네.
来てくれたんですね、先 生。では早速 行きましょ
자, 저는 원작을 안 봐가지고 캐릭터성까지도 잘 살았나 이거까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재밌는 친구였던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사테니가 <laughs> 제일 좋다 나는. 아, 근데 얘가 중장갑이려나?
う。後で 後悔するんじゃないわよ。
근데 오! 와, 진짜 멋있다. 예.
ほんと、しょうがないんだから。
<laughs> 이렇게 된 거구나. 아우, 이 빵빵한 것 봐. 와, 빠따.
移動する。コードを再解析。適用完了。
와, 이런 거 보니까 진짜 에이미가 진짜 옛날에 만들어진 캐릭터구나. 이런 거.